<clears throat> 네, 이번엔 좀 특별히 순서를 준비해봤는데요. 혹시 저번 공연에도 오신 분? 되게 많이 오셨네요. 네. 그래서 연주곡을 준비했는데요. 네. 제가 연주곡이 되게 많은데 그래서 뭘 들려드릴까 좀 고민을 많이 했어요. 그래서 요 근래 안 들려드린, 제가 연주를 많이 안 했던 그런 곡들을, 네? 네, 그래서 <laughs> 제가 <laughs> 저랑 의견이 맞지 않네요. 네. <laughs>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안 들려드린 곡을 뭐가 있을까 생각하다가 한 곡을 준비해봤습니다. 제가 되게 어렸을 때 썼던 곡이고 이걸로 입시도 봤어요. 사실 이 곡으로 입시도 봤는데 수시 됐어요. 네, 저 중재. 아무튼 앙트완 들려드릴게요.
간만에 들려드린 것 치고는 하지 말아야 되는 그럼 하시면 제가 기막어서 안 있는 거죠? 오랜만에 하지 말 걸 그랬나. 알겠습니다. 네, 앙트완 들려드렸고요. 네, <clears throat> 이걸 되게 듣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그때, 네, 그래서 좀, 아, 감사합니다. 네, 제가 막 일부러 그렇게 해서 이렇게 하신 거 아니죠? 네, 알겠습니다. 네.
말을 잃었어요.
뭐라고요?
말을 잃었어요.
아, 말을 잃었다고요? 화물을 잃으면 안 되는데 말만 잃으시지. 화물까지. 네, 알겠습니다. 다음 곡 마저 들려드릴 텐데 <clears throat> 바로 거두절미하고 들려드리겠습니다. 항해 들려드릴게요.